할렐루야. 11월 27일 믿음의 길잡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적 성장, 능력의 증가. 젖을 사용하는 자는 누구나 의의 말씀에 능숙하지 못하나니 이는 그가 아기이기 때문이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사람들의 것이니 그들은 그 말씀을 사용함으로 감각들을 단련하여 선악을 분별하는 사람들이라. 히브리서 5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영의 성장은 몸의 성장과 매우 비슷한 과정을 거쳐요. 왜냐하면 이 모든 원리를 만드신 분이 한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영적 성장은 단순히 키가 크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증가예요. 2살 때 하지 못하던 일을 4살이 되면 할 수 있고 유치원생이 하지 못하는 일을 초등학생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침내 다 큰 어른이 되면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영이 성장할수록 능력이 증가하며 어린아이였을 때는 할 수 없었던 것들을 할 수 있게 돼요. 한 사람이 갓난아이로 태어나 많은 시간 동안 영양 공급을 받으며 좋고 나쁜 상황들을 통과하여 마침내 다 큰 어른이 되는 것과 같이 영적인 성장도 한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피조물에 대한 말씀을 배우고 삶에 적용하며 자라서 마침내 의인의 본성으로 기능하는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영적인 그리스도인은 모든 환경을 지배하며 평강과 기쁨을 잃지 않는 하느님의 자녀로 또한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예수의 증인의 삶을 살게 돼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영적으로 성장해서 이전에 내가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할 수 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아멘.